이자를 줄여준다고요? 금리 인하 요구권. 여러분은 대출 이자를 줄일 수 있는 권리에 대해 알고 있나요? 바로 금리 인하 요구권이 그것인데요. 모르면 놓칠 수 있는 금리 인하 요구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금리 인하 요구권은 2019년 6월 은행법 개정에 따라 도입된 제도로 대출거래 약정 당시와 비교하여 자신의 신용상태가 개선된 경우 금리 인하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하지만 모든 대출에 대해 금리 인하 요구권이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신용상태가 금리에 영향을 주지 않는 대출은 금리 인하 요구권을 사용할 수 없는데요. 금리 인하 요구권 적용 대상이 아닌 대출을 살펴보면 디딤돌 대출이나 보금자리론 같은 정부 정책 지원 성격의 대출, 중도금 대출, 우리 사주 대출 등 단체 대출, 공무원 대출, 군 간부 대출 등의 협약 대출, 그 외에도 학자금 대출, 햇살론, 예적금 담보대출 등이 있습니다. 대체로 공공기관이나 특정 직군의 금리 혜택이 주어지는 정부 지원 성격을 지닌 대출 상품이 제외되는 것이죠. 금리 인하 요구권 신청을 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먼저 취업과 승진 등으로 소득이 증가되어 개인의 재무 상태가 개선된 것으로 판단될 경우 은행 내부 신용등급 개선이 될 수 있기에 금리 인하 요구가 가능합니다. 계약 때보다 신용점수가 개선되면 금리 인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예적금 평균 잔액이 크게 늘었거나 금융거래 실적이 개선되어 은행 내부 신용등급 산출이 개선되었을 것으로 판단되는 경우 금리 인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금리 인하 요구권은 은행뿐 아니라 제2금융권, 카드사, 보험사 등에서도 시행되고 있는데요. 신용대출도 담보대출도 개인도 기업도 구분 없이 모두 적용된답니다. 금리 인하 요구권의 신청 방법을 잘 알아보고 필요 서류를 준비해 가세요. 금리 인하 요구권은 언제든 신청할 수 있고 횟수에 상관없이 재신청도 가능합니다. 상환해야 하는 대출금이 있다면 금리 인하 요구가 가능한 상품이 있는지 꼭 살펴 당당하게 신청하고 스마트한 금융생활을 누리세요.